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2023년 8월 9일이고요. 오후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민주당 큰일 났습니다. 이재명 더 큰일 났습니다. 김은경 논란이 일파만파 퍼지고 있는데 김은경 관련해서 개딸들이 참전했습니다. 도대체 김은경의 정체가 뭐길래 개딸들까지 나서는 걸까요? 자, 이화영 민변 변호사 때문에 이재명 연루 의혹이 더 커졌다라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편에서는 이재명 민주당 내에서 나오는 얘기예요. 옥중 대표까지 꿈꾸고 있는 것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당연히 민주당 내분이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싹 다 깜빵 넣어버리는 거겠죠. 순서대로 뉴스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화영의 민변 변호사 거부로 더 커진 이재명의 연루 의혹. 어제 열렸던 쌍방울 그룹의 대북 불법 송금 사건 재판에서 이화영이가 민변 출신으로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변론을 맡았던 변호사의 변호를 거부했습니다. 김형태라고 하죠. 이화영은 최근 검찰 조사에서 쌍방울의 대북 사업비 500만 달러와 이재명 방북비 300만 달러의 송금을 요청했고 이를 이재명에게 보고했다는 취지의 진술을 했다고 합니다. 이 같은 사실이 알려지자 지난달 재판에서 이화영의 부인은 그간 변론을 맡아온 서민석 변호사가 검찰과 한편이라면서 일방적으로 해임 신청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화영은 내 뜻과 다르다 라면서 해임에 반대했습니다. 그러자 재판에서는 민변의 창립 멤버이기도 한 김형태 변호사가 등장을 했는데요. 이화영의 해당 진술을 부인하는 의견서를 재판부에 대한 기피 신청과 함께 제출했습니다. 김성태의 회유와 압박으로, 김성태는 깜빵에 있는데 무슨 회유와 압박을 합니까? 어쨌든 김성태의 회유와 압박으로 이화영이 허위 진술을 했다라는 황당한 주장을 펼친 겁니다. 그러나 이번에도 이화영은 김형태 변호사를 거부하고 서 변호사의 도움을 계속 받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왜냐? 김형태가 아무리 휴정까지 요구하고 설득을 했지만은 본인에게 유리하지 않기 때문이죠. 생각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이화영의 이와 같은 입장은 자신의 진술을 철회하지 않겠다는 뜻으로 풀이되는데요. 재판부가 결국 김형태의 의견서를 배척하고 재판부 기피 신청도 철회하도록 해서 8월 22일에 다음 재판이 열립니다. 이화영이 공개된 재판에서 자신의 진술을 유지하게 되면 이재명에 대한 사법처리의 근거가 되게 됩니다. 더구나 김형태는 의견서에서 이 김성태가 이화영을 회유 압박하기 위해서 과거 이재명 재판 당시 재판부에 로비한 사실, 그리고 이재명에게 후원금을 김용을 통해 기부한 사실, 이해찬 등이 이재명을 도와주는 조직에 비용을 댄 사실 등을 거론했다는 내용도 적시됐다는 겁니다. 이거는 자폭에 해당되는 거죠. 이재명이 알았으면은 난리가 날 일입니다. 이것도 새로운 수사 대상이 생긴 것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사실이라면 엄중 처벌해야 될 중대범죄 사유가 쏟아져 내린 겁니다. 향후 수사 과정에서 낱낱이 진상을 규명해야 되는데요. 결국 혹 때려다가 혹을 붙인 이재명. 이제는 뭐 끝장날 때가 됐어요. 김형태가 퇴정할 때 이재명의 지지자들이 변호사님 화이팅을 외쳤다는 거 아닙니까? 참 개딸들 황당하기 짝이 없는데요. 개딸들이 김은경 혁신위 구하기에 나섰다는 겁니다. 도대체 김은경이 뭐길래 개딸들이 김은경을 구하려 할까요? 비명계에서는 이재명과 김은경의 연결고리, 결국에는 대의원을 축소하려고 하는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강성 지지층 개딸을 중심으로 김은경 응원 캠페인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혁신위가 개딸들이 민주당에 꾸준히 요구해온 대의원 권한 축소, 3선 이상 공천 페널티 공천룰 개정 등을 골자로 한 혁신안을 발표할 것으로 관측되는 만큼 혁신위 활동에 힘을 보태서 당대표 책임론의 확산을 방지하려는 의도로 풀이된다는 건데요. 이재명의 대표 팬카페인 그 재명인의 마을에는 혁신위원 응원 문자 캠페인을 독려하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문자 캠페인에는 당원이 주인이 되는 민주당, 당원에게 감동을 주는 민주당, 그래서 총선 승리로 정권 탈환의 기반을 만들기 위해 김은경 혁신위원회를 응원하는 문자 보내기를 제안한다라는 내용이 담겼다는 겁니다. 김은경의 노인 폄하 설화와 가족사 논란이 불거지면서 혁신위가 활동 동력을 잃었다는 비판이 나오자 개딸들이 나서서 힘을 불어넣는 모양새라는 거죠. 다만 개딸들이 응원 문자를 보내야 된다고 언급한 혁신위원 중에서 친문계로 분류되는 문재인 그 세력의 막내에 해당했었죠. 예전에 황희의 이름은 빠져 있어서 입맛에 맞는 혁신위원들만 응원하는 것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황희도 이제 문재인이랑 같이 양산에 모여서 8월 25일 아마 모여가지고 작당 모의를 할 가능성이 크니까요.
비명계는 개딸들이 혁신위 응원 캠페인을 벌이는 모습 자체가 친명 혁신위임을 보여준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한 초선 의원은 혁신위가 대의원 권한 축소를 어떻게든 혁신안으로 밀어붙여 관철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개딸들이 집단 행동을 벌이는 것이라면서 이재명, 김은경이라는 모종의 연결고리로 이어진 혁신위를 통해서 이재명을 지키겠다라는 뜻으로 보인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 진짜 결국에는 비명계 학살을 위한 준비를 모종의 연결고리를 이용해서 하겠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친명계는 혁신안을 수용해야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김영진 민주당 정무조정실장, 이재명이나 당의 대표부나 그 누구도 혁신위에 이러이러한 방향으로 혁신해달라고 요청하는 경우는 없다. 혁신위를 공격의 소재로 삼기보다는 민주당이 앞으로 무엇을 어떻게 잘할 것이냐고 하는 기본적인 목적에 부합한다면 당 지도부가 적절하게 혁신위의 제안을 수용하고 이후 변화의 방향을 잡지 않겠느냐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정청래, 대의원제를 폐지하고 누구나 1인 1표 민주주의 원칙을 누가 막겠느냐 라면서 헌법에 보장된 평등선거를 해야 된다는데요. 국회의원은 그러면 왜 뽑습니까? 그죠? 그렇잖아요. 국회의원을 뭐하러 뽑아요? 그냥 모든 사안에 대해서 국민들이 직접 선거하면 되는 거지. 직접 투표하면 되는 거지. 앞뒤는 맞게 얘기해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아주 충격적인 얘기가 나왔어요. 이원욱, 민주당이죠. 이재명이 구속돼도 계속 대표를 할 것이다. 그만 사퇴하는 게 맞다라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이원욱이 이재명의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쌍방울그룹 대북송금 의혹 등을 수사 중인 검찰이 이재명의 구속영장을 청구할 것이라는 전망이 커지는 가운데 새로운 지도부를 선출해서 총선을 치르려면 이재명이 최대한 빨리 물러나야 된다는 겁니다. 비명계로 꼽히는 이원욱은 MBC에 나와서 이재명 대표 체제의 문제는 이재명이 구속된다 하더라도 당대표를 사임하지 않으면 이재명 대표 체제로 계속 가는 것이다 라면서 이재명은 구속돼도 절대로 대표직을 그만두고 싶은 생각이 없으리라고 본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진행자가 그럼 이재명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라는 질문에는 그만 직을 내려놓아야 된다, 사퇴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잔여 임기가 8개월 이내인 경우는 전당대회 없이 비대위를 가고요.
그리고 8개월 이상인 경우는 보궐선거를 하거든요. 그래서 전당대회로 지도부를 선출하기 위해서는 12월 이전에 대표직을 내려놔야 된다는 겁니다. 이원욱이는 내년 1월에 이재명이 그만두고 비대위 체제로 간다면 결국 모든 사람을 친명계 일색으로 만들 가능성이 높다면서 이번 혁신위도 그걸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김은경에 대해서도 언급을 했는데요. 유감 표명을 넘어서 사과가 필요한 부분인데 이재명이 사과를 하지 않는 이유는 사과를 하는 순간 혁신위에 대해서 해체 등의 수순을 밟아가야 되는데 이재명 입장에서 아직까지 개딸의 영향력을 강화시키고 공천제도를 손보고 그래서 비명계를 학살하고 싶은 욕구들이 남아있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뭐 지금 보면 김은경 내일 발표한다고 하지만은 그 가족사 관련 문제가 불거진 이후로 그냥 잠수를 탄 상태 아니겠습니까? 야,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재명과 김은경의 연결고리, 우리가 모르는 무엇인가가 있을 것 같은 생각 들지 않으십니까? 그렇지 않고서야 저렇게 두 사람이 찰떡궁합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자꾸 하게끔 한다는 거 정말 어떻게 보면 좀 무섭죠. 자, 그런데 우리도 정리해야 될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지들끼리 또 치부고받고 시작하네요. 자, 유승민을 포용해야 된다고 하는 홍준표. 여러 번에 걸쳐서 유승민이 홍준표를 공격하다 보니까 배신자 논란을 벌이고 있습니다. 뭐 치고받고 싸우는데 열심히 싸우시기 바랍니다. 그 정치 20몇 년, 30년씩 해가지고 결국 한다는 게 싸움박질밖에 안 되는 겁니까? 홍준표, 유승민은 박근혜 배신자라 불려도 이상할 게 없지만 나는 배신자가 아니다 라는 주장을 하고 나섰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 내가 박근혜 대통령을 배신했다면 홍준표도 배신한 것이다 라는 취지의 발언을 한 유승민을 향해서 유승민은 배신자로 불려도 이상할 게 없지만 난 아니다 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유승민이 배신자 프레임에 갇힌 것은 박근혜 대통령의 비서실장 출신이고 각종 당내 선거에서 친박 대표로 나섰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탄핵 때 박근혜 대통령의 등 뒤에 칼을 꽂은 것은 배신자로 불리어도 하등 이상할 게 없습니다. 그런데 배신이라는 단어는 개인적인 신뢰관계를 전제로 한 용어입니다. 나는 박근혜 대통령과 당만 같이 했지 아무런 개인적 신뢰관계도 없고 박근혜 대통령이 괴멸시킨 한국 보수 집단의 재건을 위해 내가 당을 맡았다가 지방선거를 앞두고 탄핵 프레임에서 벗어나기 위해 모든 책임을 내가 지고 박 대통령을 출당시킨 것입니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춘향인 줄 알았는데 향단이었다는 비율도 어떻게 현직 대통령이 그렇게 무기력하게 무너지고 한국 보수 집단을 괴멸시킬 수가 있었는지에 대한 무능을 질책한 말이었습니다. 자기가 박근혜 대통령을 질책했다는 거죠. 나는 유승민처럼 정치적 이해관계에 따라 누구를 배신한 일이 한 번도 없습니다. 형 동생 하던 MB도 재임 중 5년 동안 나를 견제하고 내쳤어도 나는 MB가 곤경에 처했을 때마다 끝까지 의리를 지킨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랑은 의리가 없었고 오히려 그 박근혜 대통령을 자기가 질책했고 뭐 이런 게 이제 홍준표의 입장이라는 거죠. 향단이라는 거 자기는 뭐 잘못 말한 거 아니다. 뭐 이런 주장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반면에 이제 비서실장을 했던 유승민은 배신자다라는 얘기죠. 유승민은 자신에게 씌워진 배신자 프레임을 벗어나기 위해 나를 더 이상 끌고 가지 말라면서 나는 누구 밑에서 굽신대며 생존해온 계파 정치인과는 거리가 멀다라고 주장을 했는데요. 과연 홍준표는 국민과 박근혜 대통령을 같은 당의 대통령이지 않습니까? 배신한 걸까요? 홍준표 얘기대로 둘 사이에 개인적 신뢰관계가 없기 때문에 배신이라 볼 수는 없는 걸까요? 참 말장난도 그죠? 유승민은 어제 평화방송에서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박근혜 대통령을 자신이 배신했다는 배신자 프레임에 대해 그런 식으로 따지면은 다 배신자들이다 라면서 시장은 자기가 필요하면 박근혜 대통령 친박한테 아부하다가 필요 없으면 갑자기 춘향이인 줄 알았더니 향단이다 라고 박근혜 대통령을 탈당시키려 했다면서 왕조시대가 아닌 민주공화국에서 사람에 대한 충성으로 따지는 것은 맞지 않는 얘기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자, 결국은 자기들끼리 손 잡을 거면서 왜 이러는 거겠습니까? 대장 아니면은 못하겠다라는 심보들 때문에 저러는 거거든요. 어차피 니들 해봤자 따라 나갈 사람들 몇 사람 되지도 않아요. 신당 만든다고 해봤자. 그 준석이 무슨 뭐 용태, 천하람이 뭐 해가지고 다 해서 허은아 있겠네요. 해서 10명 되겠습니까? 10명 안 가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고민하면서 아, 저긴 저는 남겠습니다. 몇 사람 중간에 또 니들을 배신하는 애들이 또 있다니까요. 배운 대로 움직인다니까요. 뿌린 대로 거둔다니까요. 자, 배신 갖고 치고받고 싸워봤자 결론은 둘 다 배신자라는 결론밖에 안 나올 텐데. 그죠? 뭐 저런 거 갖고서는 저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저게 바로 20년 30년 정치한 자들의 수준이고요. 반면에 여의도 문법에서 자유롭고 정치적 판단을 하지 않는 윤석열 대통령이 저자들보다 훨씬 더 깊은 사고 그리고 그 긍정적인 결과를, 국정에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재명 깜빵 가는 그날까지, 김은경 쫓겨나는 그날까지 흔들리지 말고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미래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